예나야, 큐티하자.
예나와 사랑님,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예수님이랑 나랑을 하면서 고난을 당하면서도 낙심하지 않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이라는 바울을 만나셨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할 예수님이랑 나랑은 칠월 십팔일 말씀이에요. 준비물을 확인해 보세요. 예수님이랑 나랑은 하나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기쁜 시간이에요. 예나와 사랑님 모두 일어나서 율동과 함께 즐겁게 큐티송을 불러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팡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나와 사랑님, 이제 자리에 앉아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은 꼭 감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님, 하나님과 사랑님의 소중한 자녀인 예나를 바라보며 축복 기도를 해주세요.
오늘의 큐티 제목을 사랑님이 먼저 읽어주시고 예나는 따라 읽어주세요. 오늘의 말씀을 읽을 거예요. 먼저 전도사님이 읽어볼게요. 고린도후서 육 장 십팔 절. 나는 너희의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 자녀들이 될 것이다. 전능하신 주께서 말씀하신다. 이번에는 예나가 따라할 수 있도록 사랑님이 문장을 적당히 떼어서 읽어주세요. 사람들에게 고난을 당하면서도 바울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사시는 성전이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우리 각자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말씀만 따르며 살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이제 말씀 쫑긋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사랑님이 읽어주실 거예요. 예나는 그림을 보며 사랑님이 읽어주시는 이야기를 귀를 쫑긋하고 들어볼까요?
예나는 사장님이 읽어주신 이야기를 잘 들어보았나요? 오늘 말씀 퐁당 활동은 칠월 암송송을 율동과 함께 배울 거예요. 칠월 암송송 동영상은 말씀 퐁당 아랫부분에 있는 큐알코드를 찍으면 바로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은 저와 함께 화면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너희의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 자녀들이 될 것이다. 전능하신 주께서 말씀하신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잘 보셨나요? 이제 암송 구절을 읽어보면서 구절을 표현하는 동작들을 저와 함께 해보도록 해요. 고개는 위아래로 끄덕이며 허리에 양손을 붙이고 무릎을 굽혔다가 펴며 준비를 합니다. 나는 너희에는 몸의 한쪽에서 주먹쥔 양손을 검지, 엄지만 펴준 채로 아래에서 위로 한번 올려줍니다. 아버지가 되고는 두 손을 둥글게 머리 위로 올려줍니다. 너희는 내라는 표현은요, 올렸던 손을 내려서 앞으로 크게 원을 그리며 양쪽 어깨에 엄지만 편 채로 주먹을 쥡니다. 자녀들이 될 것이다는 손가락을 붙여서 양손을 몸에 붙였다가 떼는 동작을 번갈아 어깨 쪽으로 숙이는 동작과 무릎을 굽혔다가 펴주는 동작과 함께 해줍니다. 전능하시는 내렸던 양손을 손바닥이 보이도록 앞으로 엇갈려 팔을 접어 어깨 높이에 맞춰서 올려줍니다. 주께서 말씀하신다는 올려진 양손을 이쪽으로 붙였다가 앞으로 팔을 쭉 펴서 내밀어줍니다. 에너 사랑님 잘 따라하고 계시나요? 고린도 후서는 성경책을 펼치듯 양손을 붙였다가 떼어줍니다. 육 장 십팔 절 말씀은 손바닥이 보이게 양팔을 접어 올려 한 손은 손가락 하나를 펴고 다른 손은 손바닥을 다 펴는 동작을 해줍니다. 아멘은 기도손으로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고개를 숙여줍니다. 이제 동영상을 보면서 칠월 암송송을 율동과 함께 불러보세요.
오늘 배운 칠월 암송송을 하는 우리 예나의 영상을 말씀 퐁당 옆 주소지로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 책을 선물로 드립니다. 많은 참여 바랄게요. 오늘 배운 고린도후서 육 장 십팔 절 말씀을 한 문장으로 정리했어요. 사랑님이 문장을 한번 읽어주세요. 사랑님을 따라서 글자, 말씀과 따르며를 예나가 읽고 색연필로 써보세요. 사랑님을 따라서 예나가 큰 소리로 문장을 읽어보세요. 사랑님, 지금까지 말씀을 읽기와 쓰기 그리고 율동과 함께 칠월 암송송도 잘 해낸 예나를 안아주며 칭찬해주세요. 전도사님도 큰 사랑의 하트로 칭찬할게요. 예나가 오늘 배운 말씀을 가지고 직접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예나가 기도손을 하고 아이 기도문을 따라할 수 있도록 사랑님이 떼어서 읽어주세요. 이번에는 사랑님이 예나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축복 기도를 해주세요. 오늘 배운 말씀대로 예나와 사랑님이 오직 하나님 말씀만 따르며 하나님의 자녀로 사시길 전도사님도 기도할게요. 이제 예나가 칠월 십팔 일 날짜 옆에 마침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럼 칠월 암송송을 부르며 인사해요. 에너 사랑님, 매일매일 예수님이랑 나랑을 함께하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나는 너희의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 자녀들이 될 것이다. 전능하신 주께서 말씀하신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예나야, 큐티하자.